백년이 가도 천년이 가도 죽어도 사랑한다 해놓고 사랑한다고 말만 하면 그것도 사랑인가요? 떨리는 내 입술을 스치고 간 사람, 내 마음을 빼앗아간 사람, 사랑하는 내 니마 보고 싶은 내 니마, 내 사랑을 지켜줘요. 내 곁에 있어주세요. 미움도 원망도 무뎌진 세월, 보고 싶은 사람은 당신입니다. 좋아한다고 사랑한다고 죽어도 사랑한다 해놓고 달콤한 말로 속삭이며 사랑을 약속했었죠. 떨리는 내 가슴을 흔들어 놓은 사람, 그렇게 사랑하고 말았죠. 사랑하는 내 니마 보고 싶은 내 니마, 내 사랑을 지켜줘요. 내 곁에 있어주세요. 미움도 원망도 무뎌진 세월, 보고 싶은 사람은 당신입니다.
흐트러진 머리 쓸어 올리고 춤을 춰 춤을 춰 바라보는 그대의 눈빛만이 말을 해 말을 해. 사랑하나 봐. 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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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리는가 봐. 그대 때문에 흔들리는 저 불빛 사이로 어느새 나를 불러니 너무 좋아 다른 줄도 모르고 뱅뱅뱅 자꾸 뱅뱅뱅. 오라버니 나 따라해봐. 나 따라 나 따라. 헤이! 외로움은 먼지를 털어내듯이 툭툭툭 툭툭툭 빨간 파란 노란 조명불 아래 유혹해 유혹해 사랑하나 봐. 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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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리는가 봐. 그대 때문에 흔들리는 저 불빛 사이로 어느새 나를 불러니 너무 좋아 다른 줄도 모르고 뱅뱅뱅 자꾸 뱅뱅뱅 흔들리는 내 속으로 어느새 나를 불러니 이유 말을 멈추지 마라 그대 이 밤에 뜨거운 밤에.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넘어질 것 같아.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깜깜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오빠 암만 해도 자기가 경기할 것 같아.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 야, 공연할 때마다 저 오빠 저렇게 춤춰요? 신랑이에요? 자꾸 나는 각설이 말을 잘 안 믿거든요. 근데 왜 자꾸 진심으로 들리지? 공무원이에요? 와, 볼매네. 볼수록 매력이 있네요. 네. <laughs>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요. 우리 제가 그 이제 팔은 조금 아프지만 우리 이렇게 한번 해요. 우리 저기 우리 쪼마니 님도 예, 저거 이쁘고 딱 나하고 사이즈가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쪼마니 님하고 옆에 하고 나 장구하고 하느님 여기하고 우리 세 명이서 난타 한번 합시다. 예, 난타 한번. 아, 근데 진짜 남다르시네요, 쪼마니님. 그 마스크 그런 건 어디서 구한대요? 엄청 번떡번떡하네 막. 그거 비싸고 비싸게 보여요. <laughs> 아니 제가 늘 보면은 이 쪼마니님 우리 그때 어디서 봤죠? 저거 반월에서 봤나요? 반월? 무한에서 우리 난타 신나게 예, 한번 갑시다요. 예, 난타 신나는 걸로 저희 저기 혹시 이거 저 일부러 좋은 거 주신 거예요?
어느 거요?
장구요? 아, 그게 더 좋은 거예요? <laughs> 아니 난 쬐깐하길래 네, 나는
둘째 놈, 셋째 놈, 넷째 놈.
아, 그래요? <laughs> 자, 우리 난타 한번 해요. 자, 열심히 예, 하라고 또 이렇게 계신 관객분들 예, 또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저희가 내일까지 열심히 저희 하니 윤정 열심히 예, 하겠습니다. 준비됐으면 음악 큐!
아이고, 그래도 우리 세 명이 딱딱 잘 맞지요? 근데 뭐 앵콜 하다가 뭔 일이 있었어요. 앵콜 이렇게 한 번 더 하라고 시켜도 돼요. 한 번 더 할까요? 봐봐요. 한번 이게 난타니까 저기 오토바이 타고 가시다가도 저 오빠가 딱 들어오시잖아요. 어서오세요. 잘해드릴게요. 네네, 잘해드릴게요. 예. 자, 그러면은 한 번 더 합시다. 예, 한 번 더. 그래도 예, 봐봐요. 진짜 팔 길고 다리 길고 한 이 품바님들도 이렇게 한번 긴 것보다 짧은 게 좋아요. 그지요? 아우, 긴 것들은 그 속 없어. 키 크면 속 없다 그랬잖아요. 아유, 속에 능그레기만 들어있고, 그래도 뜨끈한 것들이 나요. 한 번 더 할게요. 한 번 더. 예, 뭐이가 괜찮을까? 좀 신나는 곡으로다가, 예. 월부님 혹시 한 잔 하셨어요? 두 잔? 어쩐지 저 대급박에 슬로건 둘러보면 이제 한 잔 꺾은 거야. 처음에는 이 술을 안 드시잖아. 그러면은 슬로건을 살포시 들고 있다가 이제 머리로 저 슬로건이 올라가면 이제 한 잔 빠른 거야. 나 그거 보고 알잖아. <laughs> 자, 준비됐으면 한 번 더 합시다요. 열심히 하라고 박수 한 번 더 주세요.
야는 아닌 것 같은데요. 그죠? 그저 여기 어르신들이 호랭이 희하는 소리하고 있네. 에휴, 그냥 됐어요? 네, 갑시다.
사랑해요 어부바. 사랑해요 어부바.
아이고, 시원하네, 시원해. 열심히 하지요. 근데 혹시 누룽지나 젤리나 누구 살 사람 없어요? 원래 다른 데서는요 이런 거 하고 나면 누룽지 팔고 젤리 팔고 그러거든요. 그게, 에? 아, 수박 판다고요? 아, 그래요. 저희 물건 안 팔을게요. 아까 수박 드신 분 다 돈 내놓으세요. 그래요. <laughs> 사람이 공짜가 어딨어요? <laughs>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고. Give and 뭐예요? Give and take out? Take out이요. 그러니까 <laughs> 5,000원씩 끊어요. <laughs> 아이고, 왔어요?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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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laughs> 그래요. <laughs> 우리 그래요. 그러면은 내가 노래 한 곡 할 테니까요. 예, 우리 이쁜 쪼매니, 우리 쪼매니 언니가 이렇게 또, 예, 하나씩 또 이렇게 팔아주시라 그러면 주실 테니까, 예, 하나씩만 팔아주세요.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젤리 하나 주시래요. 그래요. 노래하다 하는 동안에 젤리 하나, 누룽지 하나, 이렇게씩 팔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언니 고마워.
나오신 길에 한 번씩 만지고 그래요. <laughs> 그래요. 자, 노래 하나 주십시오. 노래를 적어 합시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래요. 당신을 사랑합니다. 네, 요거 하나 하고, 이제 6시 됐어요? 넘었어요? 벌써 1시간 됐어요? 그래요. 나 이제 요거만 하고 내려갈라네. 당신을 사랑합니다. 요거 하고 왔어요. 왔어요. 그래요. 어? 아, 나 끝난 다음에? 아, 그러면은 이제 제가 노래 한 곡 하고 우리 이제 또 가수 우리 송소라님, 그 노래가 있어요. 아, 그러면 송소라님 노래를 먼저 내가 할까? 아? 우리 송소라님 노래가 있으시는데요. 예. 신곡, 아, 신곡도 있으세요? 아, 제가 지금 외운 거는 잊을 거야 그것만, 예, 알아가지고 일단 우리 송소라님 가수님이 노래가 잊을 거야라는 곡이 있어요. 예, 그거 한 곡 하고, 우리 송소라님 가수님 모실게요. 가수님 나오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하니님이 이제 나와서 오늘의 하이라이트 물북과 또 난타를, 예, 보여드린다고 합니다. 준비됐으면, 예, 우리 송소라님 노래 잊을 거야 한 곡 가보겠습니다.
가버린 사랑
가버린 사랑 이제는 잊어야지. 죽을 만큼 힘이 들지만 냉정하게 떠난 사랑 생각하면 무엇 해. 잊을 거야 약속한 사랑. 말없이 떠나버린 무정한 당신이기에 당신이 남겨놓은 희미한 그리움도 잊을 거야. 모두 다 지울 거야. 당신과 행복했던 추억마저 흘러간 강물에 다 던져버리고 떠난 당신 이름마저 지울 거야. 노래 좀 쉬어. 헤이. 가버린 사랑 이제는 잊어야지. 죽을 만큼 힘이 들지만 냉정하게 떠난 사랑 생각하면 무엇해요. 잊을 거야 약속한 사랑. 말없이 떠나버린 무정한 당신이기에 당신이 남겨놓은 희미한 그리움도 잊을 거야. 모두 다 지울 거야. 당신과 행복했던 추억마저 흘러간 강물에 다 던져버리고 떠난 당신 이름마저 지울 거야. 떠난 당신 이름마저 지울 거야.
감사합니다. 노래 진짜 좋지요. 예, 근데 제가 부르는 것보다 원래 우리 또 가수님이 부르셔야 제맛이죠. 그죠? 아, 진짜 매번 뵐 번 요즘에 되게 오랜만에 뵙죠. 그죠? 예, 우리 또, 아무튼 우리 하니님이 요거 우리 좀 멋지게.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저는 이제 좀 요만 물러나고요. 우리 요번에 우리 제가 지금 불렀던 노래 잊을 거야. 요 노래 주인공이세요. 우리 송소라 가수님. 요번에 모실 테니까 모시고 나서 우리 하니님 또 공연 있으니까 여러분들 좀 응원 좀 많이 해주세요. 우리 지금 또 우리 감독님들 방에 또 우리 실시간으로 또 시청하시는 팬분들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좀 많이 응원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우리 송소라 가수님 나오실 때 뜨거운 박수와 함성 한번 주세요. 박수!
아니, 아직 안 나가요.
아니에요?
내가 소개해, 당신은 가수에 그냥 들어가면 돼요.
아, 그죠? 그러는데 나 아까 하니님 보고 소개 시켜드리라고 하려고 했는데.
그거 내가 하는 거예요. 왜 몰라요? 들어가요. 이거 끼워요? 들어가요.
아, 이거를 드리면 되죠?
네네. 고생했다고 박수 한번 더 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